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개최되는 심훈 상록문화제는 심훈 선생의 문학정신과 심훈 상록수 정신을 계승하고자 이천십팔 년 현재까지 심훈 상록문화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예, 이박 삼일간 개최되는 심훈 상록문화제는 시월 십이일 금요일에는 심훈 전야제와 또 십삼일 토요일에는 심훈 문학제와 또 수상자의 강연회 시상식이 개최됩니다. 예, 또한 시월 십사일 일요일에는 주민자치 문화공연과 시민노래 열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참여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최되는 사십이 회 시민문화제 모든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성황리에 시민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류, 이제는 미술이다 라는 주제로 세계 이십일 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표 작가들을 당진으로 초대합니다. 한류에 대한 전시와 학술 세미나가 이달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번 전시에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류 미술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일동 주민화합 노래 장기자랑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가 신청은 시월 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이며 당진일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으신 후 팩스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어린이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대상은 만 육 개월 이상 십이 세 이하의 어린이로 삼 가 백신을 접종합니다. 어린이의 예방접종을 원하실 경우 아기 수첩을 지참해 당진시 보건소 예방접종실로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국민 독서 경진대회에 출품할 당진 시민들의 독후감과 편집글을 공모합니다. 참가 부문은 초등부와 중고등부, 일반부 등으로 나뉘는데요. 우수작들은 도대회에 자동 출품되며 십이월 초에 백삼십여 명에 대한 시상도 진행됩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 가수 조덕배가 당진 문예의 전당을 찾아옵니다. 특유의 감성을 살린 노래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구월 십삼일부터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에는 낭만과 추억을 노래하는 가수 조덕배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